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제주의 봄은 유난히 따뜻했습니다. 해방의 기쁨을 안고 거리로 쏟아져 나온 수만 명의 인파. 하지만 그 축제의 현장에서 누구도 예상치 못한 비명이 터져 나옵니다. 발단은 아주 사소한 사고였습니다. 기마경찰의 말발굽에 어린아이가 채여 쓰러진 겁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다친 아이를 외면하고 지나가는 경찰을 향해 시민들이 항의하자 돌아온 대답은 사과가 아닌 차가운 총성이었습니다. 탕, 탕, 순식간에 평화롭던 거리는 피로 물들었습니다. 여섯 명의 무고한 시민이 목숨을 잃었죠. 이 납득할 수 없는 죽음 앞에 제주도민들은 하나로 뭉쳤습니다. 관공서부터 학교, 심지어 현직 경찰들까지 참여한 유례없는 총파업. 제주도 전체 직장의 구십오 퍼센트가 멈춰섰습니다. 섬 전체가 거대한 한꺼의 불길에 휩싸인 겁니다. 하지만 미군정과 경찰의 눈엔 이 정당한 분노가 다르게 보였습니다. 배후에 빨갱이가 있다는 음모론을 제기하며 그들은 육지에서 극우단체인 서북청년단을 제주로 불러들입니다. 몽둥이를 든 외지인들이 섬으로 들이닥쳐 무차별적인 검거와 고문을 시작한 그날, 제주의 푸른 바다는 서서히 핏빛으로 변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평화롭던 섬 사람들을 벼랑 끝으로 몰아넣은 걸까요? 그리고 그들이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마지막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새벽 두 시, 모두가 잠든 고요한 어둠을 가르고 제주 전역의 오름마다 시뻘건 봉화가 타올랐습니다. 그것은 약속된 저항의 신호였습니다. 탄압을 멈춰라, 예셔라. 단독 정부 수립을 반대한다. 죽음의 공포에 몰린 이들이 선택한 것은 도망이 아닌 정면 돌파였습니다. 삼오십여 명의 무장대가 도내 열두 곳의 경찰지소를 동시에 기습하며 마침내 운명의 톱니바퀴가 돌기 시작한 겁니다. 하지만 이 피해 행진을 멈추려 했던 마지막 희망이 있었습니다. 국방경비대의 김익렬 연대장. 그는 무장대 지도자 김달삼을 만나기 위해 홀로 적진으로 들어가는 목숨을 건 도박을 감행합니다. 우리 같은 동포끼리 왜 총을 겨눠야 합니까? 더 이상의 희생은 막읍시다. 두 남자의 극적인 손잡음으로 평화의 서광이 비치는 듯 했습니다. 실제로 무장대는 하산하기 시작했고 제주는 잠시 숨을 고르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누군가는 이 평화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협상이 타결되기 직전 정체불명의 무리가 오라리 마을에 불을 지르고 이를 무장대의 소행으로 몰아붙이는 조작 사건이 터집니다. 미군정의 카메라에 담긴 불타는 마을의 영상. 그것은 평화를 깨뜨리기 위해 누군가 설계한 잔인한 덫이었습니다.
결국 김익렬 연대장은 해임되었고 평화의 끈은 허무하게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이제 제주에는 대화 대신 차가운 총칼의 비명만이 울려 퍼질 차례였습니다. 누군가의 탐욕과 오해가 빚어낸 이 비극은 섬 전체를 거대한 살육의 소용돌이 속으로 밀어넣기 시작합니다. 과연 이 섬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려 하는 걸까요? 제주의 푸른 바다가 핏빛으로 물들기까지 남은 시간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십일월 제주의 중상한 마을에 청천벽력 같은 포고령이 떨어집니다. 해안선에서 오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지역에 있는 사람은 이유 불문하고 폭도로 간주해 사살하겠다. 이른바 초토화 작전의 시작이었습니다. 평생 흙을 일구며 살아온 농민들에게 사는 삶의 터전이었지만 한순간에 그곳은 금지된 땅이자 거대한 무덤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군경 토벌대는 마을에 들이닥쳐 집집마다 불을 질렀습니다. 불길을 피해 뛰쳐나오는 사람들을 향해 무차별적인 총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살려주세요. 우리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비명이 산천을 울렸지만 돌아온 건 싸늘한 칼날과 총구뿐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어머니의 품속에서 젖을 빨던 갓난 아기까지 그들에게 이념은 사치였습니다. 그저 살고 싶다는 본능뿐이었던 평범한 이웃들이 빨갱이라는 낙인 아래 낙엽처럼 쓰러져 갔습니다. 제주의 상징인 정방폭포는 떨어진 시신들로 인해 핏빛 물줄기를 쏟아냈고 마을 전체가 사라져 지도에서 지워진 잃어버린 마을만 수백 곳에 달했습니다. 당시 제주 인구의 십분의 일인 약 삼만 명의 목숨이 그렇게 허무하게 사라졌습니다. 더 비극적인 사실은 이 광기 어린 학살이 끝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살아남은 자들에겐 죽음보다 더 가혹한 침묵의 겨울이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죠. 가족의 시신조차 거두지 못한 채 숨죽여야 했던 그 잔인한 세월. 과연 제주는 이 거대한 슬픔을 어떻게 견뎌냈을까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한반도의 또 다른 전쟁의 포화가 터졌습니다. 하지만 제주 사람들에게 그것은 새로운 전쟁이 아닌 끝나지 않은 지옥의 연장이었습니다. 정부는 혹시 모를 반란을 막겠다며 예비검속이라는 이름으로 사람들을 다시 끌고 갔습니다. 어제까지 함께 밭을 갈던 이웃들이 영문도 모른 채 섯알오름 골짜기에서 그리고 제주 앞바다에서 차가운 주검이 되어 사라졌습니다. 비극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마침내 한라산의 통행금지가 해제되고 공식적인 상황은 종료되었습니다. 하지만 살아남은 자들의 가슴속엔 더 깊은 빗장이 걸렸습니다. 연좌제라는 보이지 않는 감옥이 그들을 옥죄기 시작한 겁니다. 내 아버지가, 내 형제가 사삼 때 죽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주홍글씨가 되었습니다. 사법고시에 합격해도 좋은 직장에 취직해도 신원조회라는 벽에 가로막혀 꿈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절대 어디 가서 말하지 마라.
부모들은 자식의 안위를 위해 스스로 입을 틀어막아야만 했습니다. 제삿날이 되어도 통곡 소리 한번 크게 내지 못했습니다. 한 마을 사람들이 같은 날 줄줄이 제사를 지내면서도 서로 왜 죽었는지 묻지 못하는 기이한 풍경, 억울하게 죽은 영혼들을 달래기는커녕 숨죽여 밥 한 그릇 올리는 것이 그들이 할 수 있는 전부였습니다. 무려 수십 년 동안 사삼삼이라는 이름은 이 섬에서 금기어였습니다. 역사책에서도 뉴스에서도 사라진 유령 같은 시간들. 그렇게 제주는 대한민국 안에 고립된 섬으로 남겨졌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실은 가둔다고 해서 영원히 숨겨지는 것일까요? 이 두꺼운 얼음을 깨고 세상 밖으로 터져나온 첫 번째 목소리는 도대체 누구였을까요? 모두가 숨죽여 서로의 눈치만 살피던 천구백칠십팔 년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유신 정권의 서슬 퍼런 감시망을 뚫고 금기된 진실을 적나라하게 폭로한 소설 한 권이 세상에 던져집니다. 바로 형이영 작가의 순이 삼촌이었습니다. 수십 년간 제주도민들의 가슴 속에만 응어리져 있던 사삼의 참상을 처음으로 활자화해 광장으로 끌어낸 이 작품은 그야말로 거대한 폭탄과도 같았습니다. 작가는 중앙정보부로 끌려가 혹독한 고문을 당하며 고초를 겪었지만 이미 지펴진 진실의 불꽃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팔십 년대 민주화의 바람을 타고 대학생들과 시민들은 거리에서 피 맺힌 목소리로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스리의 진상을 규명하라. 억울한 죽음을 기억하라. 그 간절한 외침은 이천 년 마침내 제주 수호 삼 특별법 제정이라는 역사적 결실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 시월 삼십일일 대한민국 역사에 길이 남을 명장면이 연출됩니다. 제주를 찾은 노무, 노무현 대통령이 백발이 된 유족들 앞에 서서 깊숙이 고개를 숙인 겁니다. 국가 권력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 국가를 대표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대한민국 건국 이후 국가 원수가 국가 폭력에 대해 공식적으로 사죄한 첫 번째 순간이었습니다. 반세기 넘게 어둠 속에 갇혀있던 제주의 눈물이 비로소 양지로 인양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빨갱이라는 누명 대신 희생자라는 이름이 돌아왔고 숨어 지내던 유족들은 비로소 소리내어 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과만으로 모든 것이 끝난 걸까요? 수만 명의 억울한 죽음과 살아남은 이들의 가슴에 깊게 파인 흉터는 과연 어떻게 치유될 수 있었을까요? 이제 우리는 비극을 넘어선 더 큰 울림, 그 마지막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하려 합니다. 겨울이면 제주의 땅 위로 툭툭 떨어지는 붉은 동백꽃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비명 한번 지르지 못하고 차가운 땅으로 쓰러져간 그날의 영혼들.
사람들은 그 붉은 꽃송이에서 사삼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오늘 제주의 동백은 더 이상 슬픔만을 노래하지 않습니다. 이제 제주는 비극의 땅을 넘어 전 세계가 주목하는 평화와 인권의 성지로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한강 작가의 소설 작별하지 않는다가 전 세계인의 심장을 울리며 제주의 아픔은 이제 우리만의 역사가 아닌 인류가 함께 보듬어야 할 보편적인 서사가 되었습니다. 지극한 사랑이 있어야만 비로소 지극한 애도가 가능하다는 말처럼 우리는 이제야 비로소 그날의 죽음들과 제대로 작별할 준비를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화려한 관광지 이면에 숨겨진 다크 투어리즘의 현장들. 그곳을 찾는 수많은 발길은 죽음의 기록 속에서 역설적으로 생명의 고귀함을 배워갑니다. 물론 아직 우리에겐 남겨진 숙제가 있습니다. 이름조차 새기지 못한 채 누워있는 백비의 당당한 이름을 찾아주는 일, 그리고 억울한 옥살이를 했던 수형인들의 명예를 완전히 회복시켜주는 일입니다. 가해자와 피해자가 한 마을에 살면서도 서로를 용서하고 보듬어온 제주의 화해와 상생은 갈등으로 얼룩진 현대사회에 가장 강력한 울림을 주는 위대한 유산이 되었습니다. 잊히지 않는 마음이 역사가 된다라는 사실을 제주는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칠십여 년 전 그토록 시렸던 제주의 겨울은 끝내 가고 이제는 전 세계가 함께 나누는 따뜻한 봄볕이 섬 전체를 감싸고 있습니다. 제주의 푸른 바다가 오늘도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이 아픈 기억을 외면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평화의 이름으로 끝까지 함께 하시겠습니까? 긴 침묵을 깨고 피어난 제주의 진짜 봄. 이제는 우리가 그 봄볕을 영원히 지켜낼 차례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롭고 놀라운 역사 속 진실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